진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기둥을 여기까지 다 세워줘야 돼. 모르는 게 맞아요. 선생님, 저한테 화려한 코가 어울릴까요? 에스파의 카리나 씨나 윈터 씨나 포토샵 해오시는 것도 괜찮다. 화려한 코를 만드는 법. 화려한 코가 뭘까요? 자려한 코를 해달라고 많이 그러시는데 자려한 코 뭔지 알아요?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 코.
그래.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 코. 도대체 그게 뭘까요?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 코, 자려한 코, 그게 무엇인가? 내가 그거를 처음에 이 자려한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사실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니, 마치 그거 같잖아. 나는 저 오늘은 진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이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자려한 코가 뭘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화려한 코를 얘기하면은 쉽게 생각하면 좀 높은 코, 높은 코를 우리는 좀 화려하다고 표현해요. 그리고 높거나 아니면 좀 곡선이 이렇게 좀 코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코끝이 좀 뾰족하거나 좀 화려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자려한 코는 뭐냐면 높은 것까지는 똑같아요. 화려한 코랑. 높은 건 좋아. 근데 안 뾰족해야 돼. 그리고 커브, 이 곡선이 너무 많지 않아야 돼. 이거를 요즘 자려한 코라고 해요. 소위 말해서 성괴 티나는 코는 싫은 거야. 높은 건 좋아. 높이는 해야 돼. 근데 커브가 많거나 뾰족한 건 싫은 거야. 요걸 이제 자려한 코라고 해요. 그럼 자연스러운 코는 뭐냐? 자연스럽다는 그 뜻이 뭘까? 자연스러운 건 뭐야? 그냥 내 얼굴, 야, 너 얼굴 지금 되게 부자연스러운데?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너무 실례잖아. 실례인데 내 원래 얼굴에서 변화폭이 적을수록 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원래 날 알던 사람이 날 봤을 때 큰 변화가 없으면 되게 자연스럽다고 느끼겠죠. 이거를 자연스러운 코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높이도 막 그렇게 높지 않으면서 당연히 뾰족해지는 것도 아니고, 처음 보는 사람이 봤을 때 저 사람 수술했나? 안 했나? 약간 긴가민가한 이런 느낌을 이제 자연스럽다고 하는 것 같아요. 셋 중에는 어떤 수술이 제일 어려울까? 화려한 코가 제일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 코 수술이라는 게 대부분 코를 낮추려고 수술하는 사람 동양인 중에는 사실 거의 없어요. 높이려고 수술을 한단 말이야. 건물 세우는 거랑 똑같아. 우리가 높은 건물 세우는 게 어려워, 낮은 건물 세우는 게 어려워? 당연히 높은 건물 세우는 게 어려워요. 코도 높게 세우는 게 어려워. 높게 세울수록 뭐가 어렵냐면 약간만 틀어져도 비대칭이 보여요. 티가 나고, 높게 세울수록 피부가 얇아져. 얇아지는 만큼 어느 정도 이제 복코 환자들은 좀 얇아지는 게 좋은데 너무 또 뾰족해질 수가 있어. 이게 또 부자연스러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의사가 조작해야 될 부분이 훨씬 많아져. 그러니까 실리콘도 더 높게 들어가야 되고 연골도 더 높게 세워야 되고 이러니까 의사가 조작할 부분이 많아지는 만큼 더 섬세하게 조작을 해야 돼. 조금만 틀어져도 그게 틀어지는 게 보여요. 그래서 막말로 저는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환자들 보면 되게 고마워. 마음이 좀 편해요. 좀 수술하기가 조금 그냥 의사 입장에서 좀 편하다. 근데 화려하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죠, 우리 병원은.
요즘 얘기하는 이제 화려한 코는 뭐냐면 일단은 높이인 것 같아. 화려한 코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높이 변화가 확실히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코끝이 확실히 높아져야 돼. 누가 봐도 확 높아졌다 이런 느낌이 나야 돼. 그런 분들은 내가 수술한 티가 안 나면 싫어해요. 무조건 수술한 티가 나야 돼. 그렇게 높게 세우려면 연골 사진을 보면 비익연골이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콧구멍이 보이고. 그러면 이 비익연골이 있는데 얘를 엄청 최대한 당겨서 엄청 높여야 돼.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비익연골이 있고 가운데 이제 비중격 연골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그림 보면 알겠지만 비익연골보다 비중격 연골이 밑에 있지. 기본적인 그러니까 수술 안 한 코의 정상 해부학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내가 이 지점까지 이 비익연골을 당겨서 높이고 싶어. 그러면 요만큼 지금 차이가 있잖아. 한 요 정도까지만 기둥을 세워서 높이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 높이려면 기둥을 여기까지 다 세워줘야 돼. 그러니까 반대로 내가 여기서 요만큼만 높이고 싶어. 그렇게 해도 이 기둥 입장에서는 꽤 많이 높아져야 돼요. 얘보다 지금 여기까지 높아지려면 이게 얼마나 평평하게 예쁘게 잘 서야지 이게 잘 유지가 되겠어. 우린 이게 지금 공사판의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란 말이야. 연골은 휘거나 틀어질 수가 있어. 흡수되거나 약해질 수도 있고. 그런 가능성들을 다 최소화해서 수술을 해야 여기까지 높여놓고 이게 평생 내 코가 안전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높게 수술하는 게 어려운 거기도 하고.
두 연골을 그냥 붙여서 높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럴 것 같지? 얘를 그냥 이 두 연골을 그냥 붙여서 당겨 올린단 말이지.
네.
당겨 올려놓고 올리면 얘가 가만히 있어? 팅 하고 내려올 거 아니야. 스프링처럼. 내가 이해한 게 맞나? <laughs> 이게 자, 정상, 그러니까 수술 안 한 코는 여기에 이제 되게 얇은 연부 조직이 있어요. 이 흐물흐물한 조직이 있어. 이 조직이 코를 약간 지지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코를 만지면 띠용띠용띠용 하는 이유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세게 누르면 책받침 같은 게 안에 이렇게 만져지거든? 혹은 콧구멍 안에 손을 넣어서 만지면, 아, 내 코가 이게 진짜 잘 만져지는데 다 만져보라고 할 수가 없잖아. <laughs> 근데 하여튼 보통은 이 정도 높이를 유지할 때는 얘가 좀 띠용띠용띠용 해도 요 높이가 유지가 돼 있는데 당겨서 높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스프링인데 당겼어. 스프링은 당기면 놓으면 돌아가잖아. 우리가 왜 수술한 코는 만지면 딱딱하다 그러잖아요. 그게 이것 때문이야. 요 부분이 없어지고 이렇게 딱딱하게 만들어 놔야 높아지니까. 근데 심지어 제가 저한테 오시는 이제 화려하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만 가지고도 부족해, 높이가. 이거는 어디까지나 지금 연골을 당겨서 만드는 높이잖아. 근데 코는, 우리가 보는 코는 피부가 있잖아. 피부가 더 늘어날 수가 있단 말이야. 보통 요 비익 연골보다는. 이 피부는 늘어날 여유가 한 여기까지 있어.
이 비익연골은 여기가 한계인데, 그러면 이 위에 이제 탑을 쌓는 거야. 이렇게 탑을 쌓아서 이 탑이 이제 귀연골 같은 거예요. 피부가 팽팽해질 때까지 만드는 거지. 그게 선생님 저는 진짜 최대한 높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 하는 수술 방법이에요. 이 탑 쌓은 거에서 조금만 흔들려도 코가 틀어질 거고, 이 당겨놓은 거에서 조금만 틀어져도 코가 휘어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튼튼하게 보강을 해놔야지. 근데 그렇게 해놔도 회복되는 과정에서 담배 엄청 펴, 술 많이 마셔, 이러면 회복이 잘 안 돼. 그럼 나중에 코 망가졌다고 오면은 제가 너무 속상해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렇죠. 코 수술은 하여튼 기본적으로는 이런 느낌이에요. 높이기 위해서 수술을 하는 게. 다시 주제로 들어와서 화려한 코를 만드는 수술 방법. 지금 내가 설명한 이것들은 그냥 코를 높이는 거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높은 코가 화려한 코의 일부 조건이기는 해요. 그냥 높기만 하다고 화려한 코가 되는 건 아니야. 세상에 어떤 사람이 나는 그냥 코가 무조건 높기만 하면 좋겠어, 이게 아니잖아. 다 자기가 예쁜 걸 갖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쁘다는 거는 1번 되게 주관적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조화가 되게 중요해요. 이 조화는 뭐냐? 얼굴 비율에 맞는 조화예요. 높게는 하는데 어떤 사람은 중안면부가 되게 길어. 근데 높게 하는데 코를 되게 길게 해. 막 이러면은 말도 안 되는 모양이 나오고 너무 안 예뻐, 그런 건. 그러니까 그런 비율을 항상 맞춰서 생각을 해야 되고, 아, 좀 애매한데? 이런 느낌이 뭐냐면 환자들이 아, 선생님 저 진짜 예쁘게 해주셔야 돼요. 제 얼굴에 진짜 어울리게 해주세요. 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제 얼굴에 어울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선생님 저는 얼굴에 안 어울려도 되니까 그냥 무조건 높여주세요, 이런 사람은 없어요. 없어요. 그죠? 그런 건 다 기본 조건이고, 어울린다고 하는 것도 되게 되게 주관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화려한 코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저는 일단 뭘 생각하냐면 콧대와 코끝의 높이를 가능한 한 최대한 높인다. 가능한 한이 뭐냐면 피부가 늘어날 수 있는 한계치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얼굴의 비율의 밸런스가 깨지지 않는 선까지는 최고로 높인다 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화려하게 최대한 높게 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은 코가 많이 높여도 얼굴 밸런스가 깨질 만큼 높아지긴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럼 제가 진짜 피부 늘어나는 데까지 최대한 높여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일단 그래서 콧대와 코끝의 높이를 얘기하고, 이제부터는 화려하다는 거에 대한 좀 취향의 영역인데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물어보죠. 그럼 코에 좀 커브가 있는 게 좋으세요? 혹은 좀 약간 직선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좋으세요? 요거를 물어봐요. 그거는 둘 다 화려해 보일 수 있어. <laughs> 그래서 그 화려해 보이는 거는 좀 취향에 맞춰서 하려고 하고, 사실 이 코도 약간 트렌드가 있고 시대에 따라 좀 원하는 느낌이 달라서 요새는 사실 코끝이 막 이렇게 들려있는 느낌을 많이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 한 10년 전? 요때만 해도 약간 이렇게 들려있고 그걸 약간 오똑한 코라고 예전엔 얘기 많이 했어요. 지금은 그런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요새 나오는 트렌디한 단어가 자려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들려있는 느낌도 별로 없고 전체적으로는 높지만 너무 티나는 느낌은 싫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오히려 더 헷갈릴 수 있어. 그럼 도대체 나한테 맞는 코가 뭐야? 도대체 나한테 어울리는 느낌이 뭐야? 라고 환자분들이 생각하고 그거를 제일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막 사진을 봐도 이게 나한테 어울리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그거 당연히 몰라. 그거 모르는 게 당연해요. 왜냐면 <laughs> 저는 되게 많은 다양한 얼굴의 케이스들을 많이 보는 거고, 환자는 자기 얼굴만 많이 보고 기껏해야 이제 자기 주변 사람 몇 명만 보는 거기 때문에 몰라. 모르는 게 맞아요. 모르는 거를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제가 환자들한테 얘기하는 게, 그래서 이 코가 예쁜 것 같은데 저한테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막 이러시면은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그래. 의사가 파악하는 거는 이 환자의 취향을 파악하는 게 큰 것 같아요. 어떤 사진들을 이렇게 좀 보면은 대충 이 환자의 취향이 보여요. 그러면 어울리는 느낌은 제가 이제 맞춰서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요새 이제 정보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거의 의사만큼 정보를 알고 이제 공부가 다 됐어. 씨, 나 이제 상담하러 가야 돼. 이제 다 죽었어. 다 내가 말로 이길 수 있어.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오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아, 그게 아니야. 나랑 토론하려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몰라도 돼. 그런 거 몰라도 되고, 어쨌든 우린 좋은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거니까 공부를 해오는 건 좋은데, 다만 자기랑 맞지 않는 정보를 너무 맹신하고 있다거나 이런 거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 선생님, 저한테 화려한 코가 어울릴까요? 혹은 자려한 코가 어울릴까요? 이런 것도 제가 화려하게 해달라면 어울리는 범위 내에서 화려하게 해드릴 거고, 자연스럽게 해달라면 어울리는 범위 내에서 해드릴 거예요. 어울린다는 거는 얼굴의 비율이랑 밸런스를 다 볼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사실 환자들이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의사들한테 맡겨놓는 게 낫고, 자기 취향을 좀 어필하는 게 더 좋은 것 같다. 이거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인데, 내가 화려한 코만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화려한 코만 하는 사람은 아니고, 이게 화려하게 하고 싶으면 엄원장 찾아가야 돼 막 이런 얘기들이 있나 봐요. 근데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얘기했지만 이렇게 화려하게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 중에 이런 코를 하는 선생님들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 이름도 나오고 하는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하는 코도 많이 하니까 저 화려한 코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질문 주세요. 요즘에 사람들 어떠한 이상적인 모델들을 가지고 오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사진?
네.
아, 요즘은 사실 근데 막 연예인을 많이 갖고 오는 느낌은 많이 줄었어요. 오히려 그냥 인플루언서나 인스타에서 보는 사진들을 많이 갖고 오는 것 같고, 그래도 여전히 뭐 에스파의 카리나 씨나 윈터 씨나 뭐 신세경 씨나 오연서 씨 이런 사진들은 꾸준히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대부분 이제 인스타에서 많이 보고 가져오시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 팁을 좀 드리자면, 사진을 찾아오실 때 옆모습 사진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돼요. 정면 사진은 왜냐면 인스타 사진이라는 가정하에 조명을 때리고 포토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잘 윤곽이 잘 안 보여요, 코의 윤곽이. 그래서 옆모습 사진이 라인이나 높이를 보기엔 좀 좋고, 내 얼굴형이랑 좀 닮았다 라고 느껴지는 사람의 사진이 좀 더 적용하기는 쉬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요새는 포토샵으로 자기가 원하는 코를 이렇게 자기 사진에다 만들어 오기도 하거든요. 그거 괜찮아요. 왜냐면 그게 근데 보면 실제로 환자분들이 그렇게 예쁜 모양으로 포토샵을 하지는 못해요. <laughs> 근데 내 입장에서도 좋지만 환자 입장에서도 좋아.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고, 아, 나의 한계치가 있겠구나를 아마 아시는 것 같아. 포토샵을 내 사진으로 해보면. 그래서 그것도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좀 뭔가 그래도 뭔가 내 얼굴형과 좀 비슷한 느낌의 옆모습 사진이 좀 좋은 것 같고, 포토샵 해오시는 것도 괜찮다. 근데 너무 그렇게 병원에 준비를 많이 해서 와야 된다는 부담은 갖지 마시라 정도인 것 같아요. 자, 화려한 코는 좀 충분히 높이를 확보하되 밸런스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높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그 밸런스는 의사 선생님이 잡는 게 맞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